안녕하세요. 손민수가 민지티비의 손민수입니다. 자, 오늘 체험 공부에서 무게 만져볼 건데요. 자, 이제, 이제 갈게요.
일단 설명 드릴게요. 자, 동생이랑 형 이거 잘 봐요. 잘 보고 해야 돼요. 동생은 여기다 할 거예요. 사포로, 아, 설명 듣고 설명 듣고 사포로 여기 거칠거칠한 면이랑 날카로운 모서리 부분 있죠?
부서졌어요. 때려.
여기를 전부 다 사포로 이렇게 부드럽게 갈아줘야 돼요.
때려.
그리고 가루가 나오면은 여기 솔로 이렇게 털어주고, 알았죠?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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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동생은 여기, 여기 전부 다 이렇게 여기 모서리 부분, 날카로운 부분 이렇게 전부 다 이렇게 부드럽게 해줘야 돼요. 가루 나오면 솔로 털어주면 되고요.
이렇게 해서 있지? 이렇게 딱 잡고 이렇게 쑥쑥쑥쑥쑥 이렇게 문질러 주세요. 이렇게 알았죠?
때려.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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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한 번 더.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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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여기 자르.
어, 여기도 자르자.
잘라야 돼.
자르고, 여기도 자르고. 음, 됐어.
바를 거예요.
자, 요거 두 손 딱 잡아봐.
빈손자리 나무 할까요?
딱 잡고. 자, 요리 오세요.
아, 이렇게 할 거예요.
자, 톱은 밀 때는 안 잘려. 땡길 때만 쭉. 밀 때는 그냥 가. 땡겨. 밀 때는 그냥 가. 땡겨. 잘한다. 밀고, 땡기고, 밀고, 땡기고. 잘한다. 그렇지. 요게 밀고, 땡겨. 밀고, 땡겨. 땡길 때만 잘려. 어, 잘한다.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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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한 번 더. 쭉. 한 번 더. 땡기고, 땡기고, 땡길 때 좀 잘려. 한 번 더. 그렇지. 밀고, 땡기고. 또 밀고, 땡기고, 밀고, 땡기고, 밀고, 땡기고. 잘한다. 그렇지. 잘했어.
요게 잡아봐. 이렇게 딱 잡고 중간에 멈춰, 멈춰, 뚫어.
손잡이에다 가민이 이름 쓰자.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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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그렇지. 한 번 더. 그렇지. 요렇게 구멍이야.
친구가 나무칼 망치 만 손.
자, 멈춰, 뚫어.
어, 친구들이 체험할 수 있어요.
세게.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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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그렇지. 더. 한 번 더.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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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자, 여기다가 이제 못을 박을 거야. 나무 못.
가민이 이름 옆에 번개를 그릴까, 하트를 그릴까, 뭐 회오리를 그릴까, 뭐를 그릴까?
이 나무 못은 쌀이 나무라고 쌀이 빗자루도 만들고,
하트 그릴까? 꼭 잡으세요.
옛날에 배 만들 때 못으로 좀 보고 한옥집 질 때 목공으로 줬었어. 옛날에 배 만들 때 쇠못을 박으면 바닷물에 가면 수직하고 녹이 슬겠지요. 그래서 여기다가 콩기름이랑 콩기름을 발라가지고 안 썩게 해서 몇 년이 지나도 에이에스도 돼.
자, 이제 빨간 버튼 꺼주세요.
이거 때려.
손에도 묻었어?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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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
괜찮아. 이따 씻으면 돼.
됐어. 그렇지. 됐어, 됐어.
나 명중률이 약해요.
응?
나 명중률이 안 좋아요.
<laughs> 엄청 잘하는데?
왜요?
어. 명준이 괜찮은데?
어, 이거 봐봐. 이렇게 회오리도 있고, 번개도 있고, 별도 있고, 뭐 하트도 있고, 이렇게 뭐 재밌는 물결도 있고, 또 뭐가 그리고 싶을까요?
그렇지. 자, 좀 더 엮고.
어, 체험할 수도 있어.
망치 준비.
뭐 그려볼까? 별? 별 몇 개 그리고 싶어요?
때려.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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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
기다려야 되나요? 들어오세요. 몇 개 그릴 거야? 두 개 그릴 거야.
어. 요것도,
또 회오리.
어, 장손 친구들이 만들어준 거. 자, 요거 꽉 눌러. 세게.
자, 또 빨간 버튼 꺼주세요.
여기, 여기 잡아봐.
어떤 거 할 거예요?
자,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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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그렇지. 이쪽에 뚫어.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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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그렇지. 반대쪽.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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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그렇지. 이쪽에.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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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여기 안에 못 빠, 빠지지 말라고, 나무 못 빠지지 말라고 하는 거야. 잡아. 또 뒤집고.
직접 해볼 거예요?
됐다. 이제 털어주세요.
자,
어, 요거 끄고 빨간 버튼 끄세요.
그렇지. 구멍 뚫으면 돼. 자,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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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됐어.
가민아 재밌어? 여기다 한마, 한마디 해. 거기다가. 가민아, 여기다 한마디 해.
요리 와. 요건 나, 어, 어, 요거는 안 되고, 요거, 요거.
재밌어요?
딱 잡고, 자, 요리 오세요. 자, 톱은 밀 때는 안 잘려. 땡겨, 땡겨. 그렇지. 쭉 땡겨. 쭉, 쭉, 쭉. 더, 더, 더. 이까지 땡기는 거야. 밀고, 밀고, 땡겨. 땡겨. 그렇지. 밀고, 땡기고. 잘한다. 밀고, 땡기고. 그렇지.
원래 이거 이렇게 하는 거.
오, 잘하네. 그렇지. 세게. 멈춰. 요렇게 구멍이 났어. 뚫어. 세게. 더, 더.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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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그렇지. 한 번 더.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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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잘했어. 이 나무 못은 싸리나무라고 쌀이 빗자루도 만들고. 때려. 도, 도, 도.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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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 어, 힘 빠졌는데? 됐어, 됐어, 됐어. 됐어, 됐어.
이렇게 새겨놓고 여기 여기에는 별문을 새겨놓고 여기에는 여기에 번개 모양 새겨놓고 여기에 손을 써놓고 여기에 점 세 개 놓고요. 여기에 번개 써놨습니다.
재밌었나요?
재밌었습니다.
어려웠어요?
아니요?
그러면 어땠어?
재밌었어요.